거칠어진 숨이 자꾸 뛰는 심장이 하고 싶은 걸 따라가자. 외치는 거야. 더 이상 망설이기 싫은 날 준비하고서 이제 1, 2, 3 countdown go! 모두 떨리는 것 같은 괜히 그런 날이잖아. 오늘이 마치 테너로 찾아비
뜻 숨기고 아무 노래 play. 하필 날씨마저 groovy해.
하늘 위로 손을 high five. 기나긴 기다림이 내 지루할 수 없는데 이제
Yeah, 내 눈을 뜨고 있잖아.
이유도 모를 changes 그것마저도 난 좋아. 거칠어진 숨이 자꾸 뛰는 심장이 하고 싶은 걸 따라가자. 외치는 거야. 더 이상 망설이기 싫은 날 준비하고서 나 1, 2, 3 countdown.
Kick out that message we don't pray. 시가가는 거 모두 주먹 누구도 장난 못해. 망가는 대로는 뚫려지길 바래. 정리의 그런 산타 위 쏟아진 뒤에도 X one straight. No diggity 왠지 내 행운이 내 편이 듯해.
늘 지루하던 나를 kickstart.
Yeah, 내 눈을 뜨고 있잖아.
이유도 모를 changes 그것마저도 난 좋아. 거칠어진 숨이 자꾸 심장이 하고 싶은 걸 따라가자. 외치는 거야. 더 이상 망설이기 싫은 날 준비하고서 나 1, 2, 3 countdown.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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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서야 나 알게 됐어. 네 외치는 나 1, 2, 3 countdown.
아, 와우. 네, 투어스 인사드리겠습니다. 24.
안녕하세요, 투어스입니다.
와우. 네, 저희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 저희의 청춘이 담겨있는 미니 3집 타이틀곡 마음 따라 뛰는 건 멋지지 않아였는데 여러분 저희 괜찮았나요?
와, 그러면 우리 지금 가까이 갈까요?
좋습니다. 와, 이렇게 저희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이렇게 응원봉으로 이렇게 반짝반짝 채워주셨는데 너무 보기 좋네요. 그쵸?
맞아요!
네, 이렇게 저희 오늘 이 공연장을 채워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이 무대에 설 수 있었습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하고 있는 이 서울 원더쇼는 단순히 1회 공연성이 아니라 이제 바로 서울 스프링 페스타의 시작을 알리는 저희의 첫 만남 같은 공연인데요.
맞습니다. 또 이런 설렘과 어울리는 저희 투어스의 곡이 있죠. 바로 저희 첫 만남의 설렘을 안겨줄 곡인데요. 바로바로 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입니다.
그럼 한번 바로 가볼까요?
바로 가볼까요?
좋습니다.
Let's go! Let's go!
Go!
거울 속에 비춰진 내 깊숙이 기다려온 이날 연습했던 손 내민사도 그대로 하면 돼. 발걸음은 매일 걷던 그 길로 계획은 완벽 빨리 말 걸어보고 싶어. Hey 됐어 슬슬 보면 yeah. 둘 하나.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말야. Let's go!
Hey, 안녕. 아직 겁날 때 주변 소리 cancel 내 말소리는 playlist yeah. 지금은 나의 경계 알려줘 너의 이름이 뭐야. 너와 내 거리는 세 걸음 남았어 yeah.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을 말야. It's a beautiful wonderful. 조금은 좀 가까워도 어색한 인사까지도 너와 나의 첫 만남 우리의 사이 beautiful 내일도 내일 모레도 여긴 영원히 반짝일 순간.
서울 소리 질러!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 내일 또 봐. 안녕.
네, 요즘 해외 각국의 관광객들 사이에서 서울을 여러 차례 찾는 N차 방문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서울은 쇼핑할 곳도 많고 맛있는 음식도 너무너무 많고 어딜 가도 즐길 거리가 가득해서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바로 안전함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서울은 늦은 밤 혼자 돌아다녀도 걱정이 없는 대표 여행지죠.
네, 서울을 잠들지 않는 도시라고도 하잖아요. 24시간 어딜 가든 안전해서 늦은 밤 편의점 데이트도 하고 새벽에 한강 라면도 먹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서울입니다.
네, 이번 서울 스프링 페스타 기간에 여러분도 안전한 도시 서울을 꼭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무대는 서울의 봄밤을 환히 밝혀줄 걸그룹 두 팀이 준비하고 있는데요.
새로운 트렌드로 K-팝의 위상을 높이고 있는 4세대 걸그룹.